6번 타자. 초구 변화구를 때렸고 높게 떠오른 타구입니다.
자, 홈런이 됐어요.
담장 쪽 담장 밖에서 뵙겠습니다. 신성현의 투런 홈런. 스코어 3대1. 복귀전에서 곧바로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 신성현 선수입니다. 다시 리드를 되찾아오는 한화 이글스.
자, 신성현 선수가 그동안 변화구를 못 친다고 했는데요. 유희관 선수가 카운트를 잡기 위해서 커브를 던졌거든요.
예.
예. 완벽한 타이밍에서 장타를 만들어내면서 홈런을 기록을 했어요.
6월 10일에 차우찬 상대로 만루 홈런을 때려낼 때 사실 이 선수에게 대단한 기대치가 또 생기기도 했고요. 이번엔 변화구였어요.
그렇습니다. 예.
신성현의 시즌 2호 홈런. 굉장히 인상적인 홈런을 지난달에 때려냈었는데 한 달이 지난 후에 또 한 개의 인상적인 홈런을 쏘아 올립니다.
그렇습니다.